안녕하십니까. 저절로여행 진명입니다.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국가로서 방글라데시와 인도, 중국, 라오스, 태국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미얀마의 사찰을 소개하겠습니다. 옛 버마인 미얀마는 강력한 불교 국가입니다. 미얀마 인구의 90% 이상이 불자이며 승려만 해도 50만 명에 달합니다. 오늘은 미얀마인들의 자존심과 미얀마의 상징인 황금불탑 쉐다곤 파고다를 소개하겠습니다. 미얀마어로 해석하면 쇠는 황금이고 다곤은 언덕을 뜻합니다. 깐도지 호수에서 흙을 쌓아 기존 언덕을 인공적으로 58m나 더 올린 뒤 그 위에 99.4m, 둘레 426m의 쉐다곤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 높이에 양곤 시내 어디에서든 쉐다곤 파고다를 볼 수 있습니다. 미얀마의 모든 사찰들은 출입 시 신발, 양말, 스타킹, 민소매, 반바지 등등 입어서는 안되는 규제가 따르고 있습니다. 미얀마는 바간, 만달레이 등과 같은 각 지역마다 수많은 불교 사찰과 유적지를 간직하고 있어 여행객들이 끊이질 않는 곳입니다. 쉐다곤 파고다에 들어서면 어마어마하고 웅장한 파고다의 규모에 보는 이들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쉐다곤 파고다는 약 2500년 전에 부처님이 살아있을 때 건립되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버마의 두 무역상인 타푸사와 발리카 형제가 직접 인도에 건너가서 석가모니가 열반에 들기 직전에 8가닥의 머리카락을 얻어와 왕에게 바쳤고 그중 2가닥을 봉안해서 언덕에 묻고 파고다를 건립했다고 합니다. 쉐다곤 파고다를 들어가는 여러 방향의 각 문마다 입구부터 아주 웅장하게 치장을 하고 있습니다. 쉐다곤 대탑의 주위로 72개의 탑과 건물들이 둘러싸고 있고 그 탑 안에는 크고 작은 불상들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 주변으로 64개의 작은 불탑들이 에워싸고 있어 많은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파고다의 전체 면적은 약 1만 평입니다.
미얀마는 나라 자체가 워낙 후진적이고 폐쇄적인 정치 체계 때문에 빈곤화되어 있습니다. 양곤의 도시 기반 시설도 동남아시아의 다른 주요 도시들에 비해 개발이 덜 되어 있습니다. 한때 영국의 식민지 도시로 계획되었기 때문에 오늘날 양곤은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서양식 식민지 시대의 건물들이 남아 있습니다. 베트남의 수도였던 사이공과 비슷하고 고유 양식의 건물이 많은 방콕과는 대비되고 있습니다. 도시 이름 양곤은 전쟁의 끝 또는 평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얀마 사람들은 쉐다곤 파고다가 가까울수록 명당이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쉐다곤 파고다를 중심으로 집값은 엄청 비싸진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쉐다곤 파고다가 잘 보이는 집의 경우에는 금액은 훨씬 더 비싸집니다. 미얀마 현지 건축법에는 쉐다곤 파고다의 높이보다 높은 건물은 건축이 제한됩니다. 쉐다곤 파고다는 미얀마인들에게 그만큼 자부심이 큽니다. 미얀마에서의 승려는 단순 종교인을 넘어서 국가의 중요한 정신적 축으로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곳 사리탑 주변으로 12신의 신상이 있는데 미얀마의 많은 불자들은 생일에 이곳에 와서 자신이 태어난 요일의 부처님께 소원을 발원하고 있습니다. 대탑을 중심으로 주변 64개의 작은 탑 안에서도 구석구석 불상 앞에 조아리고 앉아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1824년 벌어진 1차 영국 미얀마 전쟁 중에 영국군이 상륙했을 때 쉐다곤을 파고다로 보지 않고 도시를 내려다보는 요새로 생각해서 곧바로 점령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17세기에 8차례에 걸친 지진으로 일부가 손상되고 1786년에는 대지진으로 탑의 정상이 일부 무너져 내렸으나 현재는 그때 그 모습 그대로 복원되었습니다. 탑이 처음 지어졌을 때는 16m였으나 15세기부터 여러 왕들의 보시로 현재는 99.4m에 달하는 탑으로 커졌습니다. 탑에 사용된 금의 양은 약 7톤이며 탑의 정상부에는 73캐럿의 다이아몬드가 있고 그 주변에 다이아몬드와 루비, 금종, 은종 등 각종 보석으로 치장되어 있습니다. 미얀마는 불교를 국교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미얀마의 주민등록증에는 본인의 종교가 기록되어 표기된다고 합니다. 종교를 개종하지 않는 한 미얀마 현지인들은 일생에 한 번은 반드시 쉐다곤 파고다에 방문해야 하는 종교적 의무를 가집니다. 미얀마인들에게 이곳은 종교이고 삶의 터고 휴식처입니다. 승려들이 수행을 하고 가족들은 불전에서 식사를 하고 낮잠도 자고 자유분방합니다. 미얀마의 기념일 또는 공휴일에는 미얀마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모임으로 이런 날은 방문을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부처님의 사리를 모신 탑 중에서도 유일하게 석가모니 생전에 지어진 파고다로 미얀마인들이 죽기 전에는 꼭 한 번은 참배하고 싶어하는 성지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황금빛으로 빛나는 쉐다곤 파고다는 미얀마 국민들과 미얀마 전체의 랜드마크이자 미얀마 불교인들의 정신적 지주입니다. 오늘은 미얀마 양곤 쉐다곤 파고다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절로여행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